어, 칠삼오 쪽. 쪽수죠. 백칠십오 쪽. 컷. 안녕하세요. 자, 칠 강 현대소설이에요. 백칠십구 쪽입니다. 자, 연암 분석 자료로 오늘은 정리를 할 겁니다. 자, 연암 분석 자료로. 자, 우리 선생님이 정규 수업하기 전에는 어, 이것저것 들어가기 전에 인트로를 먼저 말씀을 해드렸죠. 그죠? 네, 많이 어려운 소설입니다. 요게 수능에 가장 빈도수로는 제일 많이 나온 작가일 거예요. 사실 이 사람이. 자, 황홀한 실종 들어가겠습니다. 자, 우리 연암의 분석 자료 준비하세요. 자, 없는 친구들 학원에 요청을 하셔야 됩니다. 수사법은 역설법이네. 제목부터 어떻게 실종이라는 갑자기 없어진 걸 가지고 황홀하다 표현할 수 있겠어. 수사법은 역설법입니다. 자, 갈래, 성격, 작가 중요한 사람이긴 하지만 뭐 외울 필요까지는 없고, 시점, 배경 줄 그세요. 현대 서울입니다. 아, 하필이면은 현대, 그리고 하필이면은 도시, 현대 서울입니다. 제재 또 중요하네요. 색칠하세요. 불안한 현대인의 삶입니다. 자, 수능 나올 가능성은 영 퍼센트에 가깝지만, 그죠? 그래도 사실은 또 나온다면, 뭐 갑자기 최초로 연계가 돼서 나온다면은, 나오면 이제 굉장히 어려운 소설입니다. 이게. 자, 그래서 네, 현대 서울이고 불안한 현대인의 삶입니다. 자, 주제는 평화와 안주, 이거군요. 줄 그어주세요. 평화와 안주를 욕망하는 개인과 이를 억압하는 현실이더라. 이래 돼 있죠. 평화와 안주를 욕망한다라는 말은 우리는 기존 질서에 순응하는 현대인이기 때문입니다. 됐죠? 자, 그래서 결국은 우리는요, 평화와 안주를 욕망한다. 적어볼까요? 기존 질서에, 기존 질서에 예속됨을 지향하는, 기존 질서에 예속됨을 지향하는 우리는 어떤 사람이다? 순응적 현대인입니다. 자, 이 중에서 기존 질서의 예속됨을 원하지 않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다 아무도 없을 거예요. 있다면 여기 안 있죠. 그죠? 여기 안 있고 자기 개발 딴 식으로 했겠죠. 지금 여러분들은 기존 질서가 만들어 놓은 입시제도 안에 내가 원하는 꿈을 이루기 위해서, 물론 그 꿈도 기존 질서가 만들어 놓은 꿈일 거예요. 직장. 자, 거기 들어가기 위해서 이제 앉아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이걸 안 좋아해서 그렇지 완전 가치 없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됐습니까? 하지만 여러분들도 어떻게 생각해요? 난 너무 답답해. 이곳에 있기 싫어. 이렇게 생각했잖아. 이거를 진단 내렸는데 이거 사실은 잘못된 진단이다 이겁니다. 우리는 나가고 싶은 게 아니었고 여러분들이 여기 앉아있는 이유는 나가려고 아니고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가려고 앉아있다는 거예요.
자, 좀 어렵죠? 내용 자체가 이야기가 어렵죠? 평화와 안주를 욕망하는 개인과 이를 억압하는 현실이더라. 자, 특징 보겠습니다. 일 번. 전지적 서술자가 등장인물의 눈을 빌려서 서술하면서 장면에 따라서 시선이 달라진다. 오케이, 그렇답니다. 자, 이 번. 개인의 평화와 안주가 이루어질 수 없는 이래 돼 있지? 자, 줄 그어볼까요? 자, 개인의 평화와 안주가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자, 그 말은 사회가 당연하죠. 지금 여러분들도 모든 사람이 다 원하는 게 일 등급 안주죠. 그거 돼요? 안 되잖아요. 그죠? 네. 왜냐하면 쇠창살이 있으니까요. 계급도 있고. 자, 그래서 이런 현대사회의 억압을 우의적으로 보여줍니다. 삼 번. 현실을 부정하고 자기 실종을 꿈꾸는 현대인의 모습이 들어가고, 이거는 됐고, 어, 왜냐면 처음에 이제 이 사람이 자기 진단 잘 못 내렸을 때 있지. 어, 있을 때, 그때는 자기 병명을 잘 몰랐거든요. 자, 아까 선생님이 잠깐 에피소드 미리 말하기 전에 그 뭐 이제 프롤로그를 말씀드렸는데 그때 결말 얘기 안 했죠. 그죠? 줄거리 할 때 있, 줄거리 할 때 있습니다. 그 남자 결국 어떻게 되는지 실종됩니다. 은행에서 나와 실종되는데 어디서 발견되는지는 줄거리 할 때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쇠창살이란 소재를 통해서 안과 바깥의 세계를 분리합니다. 자, 됐고 쇠창살의 소재 안쪽이지 얘들아. 안쪽. 기존 질서입니다. 기존 질서 안쪽. 자, 그리고 바깥의 세계라고 돼 있지? 그죠? 기존 질서로부터 벗어나는 겁니다. 네, 벗어나는 거. 자, 됐고 이제 인물 보겠습니다. 인물. 은행원입니다. 윤일섭 정신분열증 환자예요. 어, 이게 밑에 나와 있지만 약간 그 약간 조현성, 조현병 약간 요런 겁니다. 예, 분리됩니다. 병이 이제 의식이 약간 분리돼서 일섭이가 과거 사실에 대해서 보이는 비약과 전도를 통해서, 자, 전도는 거꾸로 된 거. 어, 지가 시위해가지고 교문 바깥으로 나갔을 텐데 지는 그거를 안으로 들어가려는 걸로 잘못 생각하고 있는데 실제로 겉으로는 잘못일 거야. 반대 생각하는 거야. 근데 아마 마음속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마음속에 지가 안쪽으로 들어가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게 내면에 안주를 욕망하는 개인과 이것이 제대로 이루어질 수 없는, 맞지? 줄 거 보세요. 안주를 색칠하세요. 안주를 욕망하는 개인과 이것이 제대로 이루어질 수 없는 사회적인 억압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돼 있지? 자, 맞죠? 모든 사람이 여러분들 일 등급 안쪽으로 들어갈 수가 없지요? 그죠? 자, 계속. 대학 시절을 학생 시위로 어수선하게 보냈던 윤일섭이는 은행에 들어가면서 안도감과 안정감을 얻게 되지만 승진해서 탈락하는 일을 겪으면서 언제 은행에서 쫓겨날지 모르는 불안감을 가지게 된다. 자, 이것 때문에 뭐예요? 안쪽으로 들어가고 싶어 하죠. 그죠? 쇠창살을 안으로 들어가고 싶어 합니다. 근데 이거를 의사는 그럴 리 없다. 답답하다면서 왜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거야? 본인도 몰랐던 거야. 내가 왜 그런지 몰랐어. 알고 보니까 더 철저히 그 제도 안에 들어가고 싶었던 거지. 근데 몰랐어. 자, 계속. 이것은 기성체제의 질서에 편입되고서도, 자, 색칠하세요. 기성체제의 질서에 편입되고서도 그 체제로부터 탈락, 배제하지 않기 위해서 체제에 순응해 살아가는 모습과, 색칠 쭉 하세요. 그 이면에 추방과 배제에 대한 불안이 겹쳐져 있는 현대인의 모습을 반영한다. 너무 중요하죠?
나 그 안에 있지만 쫓겨날까봐 걱정하고 더 안으로 들어오고 싶어 하지만 그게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그죠? 요 모습이 반영돼 있는 거야. 자, 우리 고삼님들 요거 다 이해하십니까? 내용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되게 어렵죠? 되게 말하기 어렵죠? 근데 어때? 지금 여러분들 삶이랑 딱 비교해보니까 답답해서 학원에서 학교에서 뛰쳐나가고 싶었는데 알고 보니까 우리는 진짜로 답답한 것보다는 안으로 못 들어가서 답답한 거였지. 그거였던 거야. 그죠? 자, 그 다음 밑에 황홀한 실종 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잠깐만. 자꾸 뭐가 질질 내려와가지고 자꾸 오른쪽만 질질 내려와서. 자, 황홀한 실종. 자, 제목의 의미입니다. 밑에 있네요. 어느 날 실종된 일섭이가 동물원의 쇠창살 안에서 발견돼도 이 미친 아저씨가 왜? 왜 그런지 알아? 어, 아까 얘들아 우리 동물원 가가지고 얘 충격 먹었다 했지? 맞지? 그러니까 이제 그래, 나 더 안으로 들어갈 거야. 은행 안으로는 마음대로 못 들어가지? 정신병이 나타나가지고 동물원, 아까 그 동물원 가서 실종됐거든? 너 되는 줄 알아? 사자 몰아내고 사자 우리 안에 지가 앉아있었어. 그렇게 소설이 끝나요. 그 말은 지극히 더 안쪽으로 들어가고 싶은, 얼마나 불안하면은 쇠창살 있는 그 동물원까지 가가지고 안에 들어가 있었겠어. 그죠? 자, 일섭은 동물원의 쇠창살 안에 자신을 가둠으로써 황홀함을 느끼게 된다. 됐나? 네. 기존 체제 편입이죠. 그죠? 기존 체제 편입함을 느끼면서 안심을 느끼는 거죠. 황홀한 실종이라는 역설적 의미를 지니게 됩니다. 자, 넘어가십시다. 그 다음 쪽 줄거리 한번 하고 패스하겠습니다. 끝낼게요. 전체 줄거리. 은행원 윤일섭이는 승진해서 몇 차례 탈락하면서 됐나? 자, 줄 끄세요. 네. 정신병의 원인입니다. 네, 정신분열의 원인입니다. 자, 이것을 본인 스스로 자기 판단을, 자기 진단을 못했던 거야. 나가, 나가고 싶다는 줄 알았지. 근데 아니었다는 거야. 자, 이게, 이게 정신병이 생긴 발발 이유야. 자, 그래서 결과는 정신병의 결과로 의식의 도착증, 과학적 유희용, 대인기피증 등의 증세를 보여서 손박사의 병원에 입원하게 됐어. 윤일섭은 학창시절의 시위 경험에 대해서 교문 안으로 들어가기 위한 것 줄거봐. 자, 표면적으로는요. 교문, 교문 안에 들어가고 싶은 거 있지? 표면적으로는요. 전도된 기억입니다. 잘 적어주세요. 전도된 기억입니다. 아, 분명히 시위는요. 안으로 들어가려, 교문 안으로 들어가는 시위거든요. 데모하려면 바깥으로 가서 시위를 해야지. 그지? 자, 표면적으로는 전도된 기억 맞습니다. 실제로는 교문 바깥으로 나간 걸 거야. 근데 이거는 정신병 때문에 그런 거야. 그런데 이면적으로는 이 기억은요.
뭐예요? 이 기억은 왜곡된 기억 맞지만 이 기억은 뭘 비유합니까? 실제로 어떻게 하고 싶다? 더 안으로 들어가고 싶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야. 그죠? 자, 그러니까 이면적으로는요, 인물의 욕망을 반영한 겁니다. 인물의 욕망을 반영한 왜곡된 기억이에요. 왜곡, 반영한 기억이에요. 자, 그 왜곡된 기억, 인물의 욕망을 반영한 어떤 기억을 말해요? 더 안으로 들어가고 싶은. 됐지? 네. 그러니까 안으로의 욕망이겠죠. 자, 더 안으로, 안으로의 욕망입니다. 그러면 여러 번 필기했던 거 있잖아. 이 안쪽으로 들어간다는 말은 결국은 기존 질서를 말하는 거예요. 나 기존 질서로 더 딱딱하게, 더 단단하게 들어가고 싶어. 너, 나는 더 일 등급 되고 싶어. 어? 나 더 안정권 이 등급 되고 싶어. 나 안정권 백 점 받고 싶어. 이런 욕망인 거예요. 됐습니까? 결국은 그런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교고, 좀 고교학점제 지금 난리 났죠? 선생님들까지 지금 막 사인 들어가고 그랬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고교학점제 마음에 들어요? 어, 좋은 것만 선택해가지고 하고 인원수 막 눈치 게임 하는 거 이런 거 좋아요? 차라리 인원 많이 몰려가지고 그냥, 그냥 똑같이 해가지고 그게 더 편하죠? 옛날에 비해서 더 어려워졌어 지금 솔직히. 맞지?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지금 학생들이 이미 시위 많이 했습니다. 막 시위하고 있는 이유는 뭐예요? 나 조금 더 벗어나고 싶었습니까? 기존 질서 벗어나고 아니요. 나 더 좋은 성적 받아가지고 더 너희들의 체제로 들어갈 거니까 그래서 시위하는 거잖아. 그렇다는 거예요. 자, 계속 볼게요. 보여? 손 박사의 아, 기억, 전도된 기억을 가지고 있습니다. 손 박사는 이러한 안으로의 지향이 사실은 밖으로의 지향이라고 맞아요? 맞습니까? 밖으로 나가고 싶은 지향이었습니까? 아니요. 오진입니다. 오진. 이거 오진입니다. 손 박사의 성급한 생각이고 틀린 생각입니다. 자, 이거는 지금 손 박사가 왜 이렇게 생각했는지 알아? 손 박사는 어디에 있는 사람이니까 안에 있는 사람이게 밖에 있는 사람이게. 참고로 손 박사는 의대 나왔어. 안에 있는 사람이라서 그렇게 생각한 거야. 잘 몰랐던 거야. 철창 바깥에 있는 사람들의 심리를 몰랐던 거야. 얘는 이미 기득권층이에요. 손 박사는. 기득권층이니까 인물에 대해서 몰랐던 거죠. 근데 문제는 본인 일섭이도 일섭이 본인에 대한 자기 인식이 제대로 안 됐다는 겁니다. 자, 그 여러분들도 만약에 그렇다면 집에서 좀 생각을 좀 해야지. 자, 명상 좀 해가지고 그냥 철저히 안으로 돌려가려고 가식 없이 노력하는 게 나을지도 몰라. 자, 계속 하면서 은행원으로서의 일섭이 은행문 바깥의 자유를 욕망하고 있다고 진단하고 자신의 논리를 일방적으로 나열하며 일섭을 설득합니다. 일섭이는 갑자기 실종되고 그 이후에 일섭, 이거 이제 실종한 이유가 충격 먹었어. 일섭이가 창경원의 동물원가 충격 먹어서 그런 거야.
네, 충격 먹은 거. 그리고 지금 우리 교과서에 나와 있는 부분은, 교재에 나와 있는 부분은 그냥 일섭이랑 선생님이랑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어, 와, 선생님 저는 진짜 되게 짧아요, 소설이요. 엄청 짧아요. 그러니까 뭐 나와 있는 부분이 쉬워요. 쭉쭉 읽을 거예요, 쌤도. 자, 계속 어, 서, 일섭이 갑자기 실종되고 그 후 일섭은 아내와 함께 손 박사를 찾아온 직장 동료는 손 박사와는 다른 견해를 자, 피력하고 행방이 묘연해진 윤일섭이는 결국 동물원에서 사자를 내쫓고 그 자리를 차지하는 모습으로 나타난다. 그 욕망이잖아. 안쪽으로 들어가고자 하는 욕망이잖아. 됐지요? 자, 이제 그래서 밑에 해설, 이해와 감상, 요거는 수특에도 나와 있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읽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끝. 컷.